계면 활성제의 분류를 볼게요. 분류를 보게 되면 양이온성, 음이온성, 양쪽, 양면성, 그리고 비이온성이 있는데요. 자, 뜻을 보게 되면 살균 및 소독 작용이 우수하대요. 얘는 그래서 샴푸, 클렌징 폼 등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자, 다음으로는 음이온성. 보면 세정작용, 기포 형성이 작용이 우수하대요. 얘는 린스나 트리트먼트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정전기를 방지해줘요. 얘는 정전기를 방지해주고요. 자, 양쪽성 볼게요. 뜻을 보게 되면 양이온과 음이온을 동시에 가졌대요. 그래서 근데 세정작용이 우수하고 피부 자극이 적어서 얘는 어린이 샴푸나 민감한 사람들을 사용하는 민감성 화장품, 좀 순한 화장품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자, 비이온성, 피부에 대한 자극이 적어서 얘 같은 경우에는 기초 화장품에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계면 활성제의 분류 4가지 시험에 제목과 뜻이 많이 나오니까 얘 꼭 봐주세요. 계면 활성제 자체 과목이 좀 중요해요. 이제 계면 활성제의 작용 원리를 볼게요. 계면 활성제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나와요. 보면은 유화, 가용화, 분상이라는 게 있는데 작용 원리로 첫 번째 유화를 보게 되면은 자, 오일 성분이 계면 활성제에 의해서 물에 우윳빛으로 투명하게 섞인 상태. 투명하게 섞인 상태는 자, 크림, 로션 등을 볼 수 있겠고요. 자, 가용화. 가용화 작용은 소량의 오일 성분이 계면활성제에 의해 물에 투명하게 용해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는 토너 같은 애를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토너 같은 애는 가용화 원리로 만들어지고요. 자, 분상 볼게요. 고체 입자가 계면활성제에 의해서 물이나 오일 성분에 균일하게 혼합된 상태. 그를 뭐라고 하냐면 얘는 립이나 아이섀도우 또 등을 만들 때 분상작용 원리를 해요. 그래서 이게 작용 원리, 계면활성제 자체 내용 전체적으로 중요하게 체크하고 넘어가 주세요. 다음 페이지 볼게요. 다음은 보습제인데요. 보습제는 피부가 건조한 상태일 때 유분과 수분을 공급해 주는 것을